엉망이네.
어떻게 하셨어요?
빨리 먹어. 왜 안 먹어?
부자연스러워. 아, 찍고 있는 거야 지금?
어.
야, 잠깐만, 너무 잘리잖아. 얼굴 좀 들어줘.
이렇게 하면 괜찮아? 아, 잠시만.
어, 너무 얄미워.
꼴 보기 싫은데?
진짜 꼴 보기 싫다.
너무 꼴 보기 싫은데?
나 너무 그런 거 너무.
있겠다.
이렇게 여기까지 이거 조금 좀 노란색 좀 이렇게.
그거 알고 싶다.
차라리 목을 자를 바에는 그냥 전체 나게.
아니야, 아니야. 아, 진짜. 잠깐만, 너무 웃겨. 네.
나도 사람인데 목 자르.
확인. 네. 어, 잠깐만.
아, 이쪽에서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네, 연필 지우개, 아, 아, 저, 지, 지우개가 있는데 지우개를 이제 못 쓰게 됐고요.
이렇게. 당당하게 나오세요.
왜요?
저, 저거.
아, 아, 내가 다 찍고 있, 내가 다 찍고 있어가지고.
왜 찍어? 뭐야 이거? 이거 먹으리면 돼요.
어, 아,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요.
아, 지금 아직 시작 안 아.
가만히 있어.
아, 네.
서두르지 마.
일단, 그리고 세 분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사이이신 거죠?
대학교 동기, 동기 겸 친구.
야, 너무 애정이 없잖아.
그러니까 어디서 만났냐를 말, 말씀드리는 거지.
일단 어떤 내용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좀 조절해서 이야기를 드릴까요? 아니면 그냥 편하게
아니요, 그냥 다.
솔직, 다이렉트.
네, 괜찮아요. 저희는 다 숨긴 게 없어서 괜찮아요. 그냥.
그냥
그냥 모든 것을 얘기해 주세요.
네.
그냥 또 선명하게.
아주 선명하게.
예.
근데 두 분은 그렇게 얘기하고 저분은 가만히 있다.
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.
어, 일단 종이에 세로로 놓고요.
세로, 세로, 세로.
나무를 하나 그려주시겠어요?
아, 좀 고민된다. 이거 생각하면 안 되겠지?
그러면 그린 거 다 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자리로 가서 squiggle 하는 거 하나만 더 해볼게요.
어, 방금 쓰고 있어.
스키요?
Squiggle?
스키?
한 분씩 돌아가면서 같이 하실 거거든요.
빈종이로. 아, 네. 종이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었는데?
어, 이건 진짜 딱 그것이 알고 싶단데?
인터뷰.
뭐 이상한 현장. <laughs>
<laughs>
그 곡선이나 직선 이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여기를 연필
세등분 할까요?
아니, 그냥 채우는 거예요?
아니 아니요 그냥 서로 섞여서 겹쳐도 되고
아.
어, 그냥 막.
뭐 이런 식으로 막, 예, 막 하면 돼요. 그런데 색칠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하트, 별 뭐 이런 식으로 너무 구체화되어져 있는 것만 피해서 해주시면 돼요.
어, 그냥 선으로만.
뭐 적절하게 서로.
응.
약간 색칠하는 거는 좀 피해주시면 좋지 않을까. 이 다음 활동하는 데 좀 불편하실 것 같아요.
아, 진짜? 편의점에서 네 개 산 거야?
저기 언제까지
아, 그러면 차라리 네 개 사지 말지.
어, 음악인데? 그냥 낙서해놓은 것 같은데?
낙서지 뭐.
이거 얼마인데?
언제까지 그만할까? <laughs> 아, 언니 색칠하지 말라니까 색칠하고 있었어.
아니, 그러니까 언니 말 좀 들어.
아니, 난 색칠하는 게 아니고 그냥
재영이 그림, 언니 그림, 내 그림, 콜라보.
를 돌려가면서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세 가지를 찾아보는 활동을 할 건데요.
여기서요?
어.
예. 추가적인 선을 그어도 되고, 뭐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근데
아, 뭐, 이, 저 이거,
어, 인피니트.
어, 그게 뭐죠, 그래서? 무한대인가요?
네.
그건 뭐죠?
전 이거 눈사람.
에?
어디가 위죠?
이거,
아, 거기가 머리인가요?
네, 머리고 여기가 몸, 이렇게.
아무것도,
예.
아, 예.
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걸?
인정해줄 수 있으면 그래.
눈사람.
뭐가, 뭐가 있을까? 또 찾아봐.
아, 더
무한대.
종이를 돌려보면 또 새로운 선들 조합이 또 보여요.
찾는구나.
스프링. 어, 어디가? <laughs>
아,
네.
예.
어! 이빨이다.
너 방구 아니야?
네.
이빨.
어?
이빨.
오. 어, 약간 하트, 하트, 하트.
번개를 할까? 아니야. 어, 어, 이거, 이거.
하트.
아, 하, 아.
하트. 아, 왜?
나 이거 하려 했어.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.
아니, 뭐, 맘대로. 그건 뭐죠?
왜 화내?
이거 입, 네, 새싹.
새싹인가요?
<laughs> 새싹.
싸우지 마세요.
<laughs> 저희는 이게 대화입니다.
너,
하트, 하트.
너만.
<laughs> 하트. 나 세 개 찾은 것 같은데?
네. 뭐 더 찾아도 되고, 뭐 그냥 편하실 대로.
난 아무것도 찾지 않았어.
어, 그러게.
아,
언니 뭐, 언니,
그래요.
이건 일단 나눠 가져
그래, 너부터?
어?
보시겠어요?
잘 그렸다.
누구야, 이거? 언니야? 내 건데. 진짜, 진짜, 잠깐만, 얘 이거다. 왜 났다?
아, 그리고.
어, 햇빛. 어, 덕분에 하얘 보이는데?
아닌데? 좀 괜찮지?
난, 나 A 그거.
어, 아, 아니야? 우리, 텐트 준비 좀. 아, 손이 없으니까 이게 못해.
이거 빼는 거 아니야?
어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안 봐도 되는데?
아, 어, 야, 이거. 있어?
제발, 그래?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?
어! 들어갔어.
아, 어.
어, 웃기가. 티키타카. 아, 그러네. 아, 올라 잘?
뭔가 비장해. 아, 이거 이것 때문에 그런 거다?
아, 비장해. <laughs> 비장한 거 뭐야?
오, 한 시간 기다려서 받은 쇼팅.
어, 저기 내 손 너무 못생겨.